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만납니다. 사람들을 만나는데 누가 또 이제 신학 얘기를 먼저 꺼내요. 아, 교회 나가십니까? 예수 믿으세요? 신학 얘기를 먼저 꺼냈는데, 그러면 또 믿는 사람인가 보다 하면서 아, 그렇습니다 하다 보는데 말이 이제 섞여요. 말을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제 저하고 같이 뭐 몇 년간 공부하신 분들은 전혀 그럴 리가 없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 그게 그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이제 그러다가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제가 뭐 말씀 많이 인용 안 할게요. 오늘 한번 봅시다. 이제 가장 큰 건 이거죠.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그들을 시험하라. 이제 뭐예요? 거짓 영 임한 사람들, 거짓 영 임한 사람들. 근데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시험하라. 이 성령을 받은 자들인가, 거짓 영을 받은 자들인가. 이는 많은 거짓된 자들이 나와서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다. 현재 거짓 영을 받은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아, 성령을 알라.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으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incarnation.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 그걸 인정하면은 성령을 받은 자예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다 사람들이 가장 믿기 힘든 게 뭐냐면 어떻게 남자 없이 여자의 몸에서 사람이 날 수 있느냐. 뭐 의도를 했다든가 마리아가, 아니면 아예 믿질 않으려고 했다든가 그렇게 하는데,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거, 그것을 시인한다면 성령 받은 자인데 그걸 부인하면 아까 마귀영을 받은 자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하나님이 그리스도 구원자가 육체를 입고 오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까 남자 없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오신 거, 그것을 시인하지 않은 것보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이건 적그리스도 영이다. 적그리스도 영이 오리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세상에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이단이라고 하는 자들, 사이비 많게는 100개가 넘고, 자기가 재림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한 50명 가까이, 신천지 이만희, 또 뭐 안상홍이, 또 통일교 한학자, 정명석이, 뭐 문선명이, 또 돌아가신 분들이지만 죽으신 분들이지만, 또 얼마 전에 그 뭐 있죠. 여러 사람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짓 영에 관해서 배울 텐데, 거짓 영이 들린 사람들은 말씀을 어떻게 왜곡하는가 그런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지혜롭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아들인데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그분은 하나님이셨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 태어난 자인데 하나님이다. 이분은. 어딥니까? 요한일서죠? 5장. 이분은 참 하나님이다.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 그런데 예수님을 인간이다. 돌 같은 사람, 또 슈바이처 같은 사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 안 하고 인간, 어떤 사람. 또 신천지가 물어보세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 안 합니다. 그 다음에 구원자, 자기가 구원자라고 하는 거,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그런데 이만희가 자기가 구원자라고 그래요. 이만희를 포함해서 아까 열거한 사람들. 예수님은 인간으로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 그런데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제가 다 인용하지 않고 한 20여 가지 넘게 얘기를 할 거예요. 예수님은 성령 역사로 태어났는데, 야, 어떻게 사람이 씨 없이 태어날 수가 있냐. 씨는 뭐예요? 남자 없이, 뭐 남자는 씨, 여자는 뭐 밭한다면, 야, 그렇게 세상에서 얘기하니까 씨 없이 어떻게 태어날 수가 있냐. 거짓말이다. 그 사람들은 적그리스도 영을 받은 사람들. 예수님은 그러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뭐예요? 다 이루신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심이 다 이루신 거. 그게 승리한 거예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실패했다. 실패했다. 어? 바보다 이거 예수님. 왜 십자가에서 죽을 줄 알고, 죽을 줄 아는데 왜 도망가지? 바보스럽게 죽냐, 억울하게. 그 도올 김용욱이라는 사람. 또 다 이단들, 다 이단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실패했다. 그거 신천지에서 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구원사에게 실패했다. 그래서 다시 이만희가 온 거다.
인류의 구원자는 뭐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말씀이신 하나님, 세 분 하나님. 이것도 놀라지 마세요. 각각 다른 인격체, 세 분이 하나 하나 되어서 한 하나님이에요. 세 분이. 그 예수님이 구원자다. 그 다음에 이제 성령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성령도 인격체입니다. 성령. 성신이라고 그래요. 성신. 성신이 오셨네. 성신이 오셨네. 그분이 하는 일이 성령인데, 성령은요, 전기라 똑같은 거예요. 발전소 하나에서 여러분 MBC 방송국에서 전파를 쏴주면 다 제주도에도 MBC 볼 수 있고, 전라도에서도 경상도 MBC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성령이 한 사람에게만 임한다. 그래서 이만희. 다른 사람은 성령을 안 받고 나만 성령 받은 자다. 그리고 내가 성령이다. 예수의 영이 나한테 왔다. 내가 그래서 보혜사다. 이만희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이만희는 뭐예요? 그 앞번에 박태선 전도관부터 많이 배웠던 사람이에요. 정명석으로 해가지고 그 누굽니까? 어떤 그 연예인 누구 그 장인, 그렇게 많이 배워가지고 이제 벤치마킹을 많이 한 거예요. 그런 사람 이만희. 자기에게만 또 임한다는 거예요. 성령 저에게도 임하고 여러분에게도 임했어요. 아까 MBC 채널만 맞추면 다 MBC가 나오듯이 KBS가 나오듯이. 또 하나는 뭐예요? 구원은 뭐예요? 선물이에요. 선물. 선물. 하나님께서 그냥 주시는 거예요. 아까 채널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채널만 맞추면. 그런데 내가 뭔가 해야 한다. 내 행위로 해야 한다. 그건 뭐예요? 이방 종교지. 가서 벽면 수행하고, 뭐 1000배, 3000배 절하고, 아니면 뭐 새벽 예배 1년 내에 안 빠지면 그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 대화를 하던 중에, 하면은, 물론 그 사람이 이단 사이비가 아니면서도 그렇게 알 수가 있지만, 원칙은 이렇다 이거예요. 그러나 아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걸 인정하지 않은 자는 그건 적그리스도예요. 결정적인 거. 예수님이 뭐 4대 성인 중 하나요 이렇게 가르치면은 그건 결정적으로 이단 사이비예요. 그 불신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구원에 뭐 조건을 달아요. 구원에 11조를 해야 한다. 새벽 예배를 나가야 한다. 그 조건 달는 거 그건 아닙니다. 구원은 뭐예요?
조건이 없어요. 조건이 없어요. 흑인이 됐건 백인이 됐건 북한에서 어떤 쪽복음이에요. 조그마한 전단 하나 가지고 구원받은 사람이 북한에서 어떻게 공예배를 나갑니까? 교회가 어디가 있어요, 북한에. 예수님 믿는다고 또 죽임당하지. 그러나 대한민국 교회가 있으니까 나가서 공동체들끼리 모여서 말씀도 배우고 그래야지. 아, 구원은 조건이 없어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었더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걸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데, 이제 거듭났다는 건 뭐예요? 새로운 내가 새로 태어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 거예요. 주인. 내가 내 주인이잖아. 내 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서 하는 걸 순종을 해야 하는 거예요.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율법절기를 지켜야 한다는 자들이 있어요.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하는 지금 목사들 더러 있습니다. 말씀을 모르시는 분. 지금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는 거. 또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거, 토요일. 그건 다 이단들이에요. 이단들. 안식일은 예수님께서 쉬신 거지 우리한테 쉬라는 명령이 없어요. 출애굽기 31장에 보면 유대인들에게 430년간 하루도 쉬지 않은 자들에게 안식을 줬는데 우리가 유대인입니까? 우리가 유대인이라고 그러면 계시록 2장 9절 3장 9절 유대인, 자칭 유대인이나 환자들이 마귀 새끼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신천지가 자기들이 14만 4천이라고 그러고 여호와의 증인 자기가 14만 4천이라고 그러고 일반 교회에서 우리가 14만 4천이라고 그러면 그 마귀 새끼라고 계시록 2장 9절 3장 9절에 되어 있어요. 그들은 유대인들은 율법과 절기를 지킵니다. 그 다음에 뭐 성경을 알아야 한다. 비유를 알아야 한다. 계시록을 알아야 한다. 이건 이단이에요. 알면 더 좋을 뿐이지. 할머니가 아무것도 몰라. 까막눈이야. 성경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성경 검은 건 글씨고 하얀 건 종이인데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으신 거, 할머니 위해서 죽으신 거 알죠? 아멘. 부활 알죠? 영생 알죠? 아멘. 구원받은 거야. 근데 뭐 화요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 신천지 와서 교육받아야 한다. 그래야 구원받는다. 그건 다 이단이에요. 그 다음에 천사에 관한 얘기입니다. 천사. 천사 숭배 사상이 있어요. 뭐 천사가 성령이라고 그러면서 저 캐토릭 같은 데 가면 막 천사 그림, 날개 달린 천사를 그려놓고, 그 막 그 또 강단에다 막 촛불 켜놓고 막 천을 갖다가 막 절기마다 막 바꾸고 좀 있으면 또 사순절한다고 막 그러죠.
그 이단성 있는 거예요. 이단성. 교회들이 하도 그러니까, 통합교단이 그러니까 제가 다 이단 사이비입니다 하는데 그 성경하고 어긋난 거예요. 그랬을 때는 아, 당신 이단이구만 그러지 말고 우리 뭐 사순절 찾고 어? 어? 그렇게 하면은 아이고, 안타깝구나. 그 정도. 응? 그 다음에 흔히 그 접신이라고 그러죠. 아까 그 이만희가 하는 얘기예요. 자기 늙은 영감이 자기한테 성령이 자기만 임했다는 거예요. 접신으로 가르치거든. 접신이 뭔지 알아요? 무당이 그 마귀 영이 와서 접신하는 거. 이런 식의 교리는 다 이단 사이비다. 또 구원 대상이 전인류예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장애자가 됐건 못난이가 됐건 나같이 찌질이 못된 놈, 속마음이 아주 못된 놈이 됐건 모든 사람을 위해서 믿는 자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야. 그런데 뭐 창세전에 구원받기로 예정된 자가 있고 예정되지 않은 자는 것은 캘빈이라는 사람, 캘빈, 그 신학자, 16세기에 그런 거 사람의 교리를 따는 거야. 그러니까 엄격하게 하면 이단 교리야. 그 이단 교리. 근데 한국에 워낙 많으니까, 스코틀랜드 넘어가서 장로교가 워낙 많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있지만 바로 잡으세요. 자, 뭐 이단 사이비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봐서는 그건 하나님 말씀과 배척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80억을 위해서 다 죽으셨어요. 누구나 다 80억 구원받을 수 있어요. 믿으면. 근데 뭐 누구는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고 안 되기로 됐다. 에베소 1장 3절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건 제가 많이 했습니다. 특히 그 14만 4천을 자꾸 얘기하는 사람이 있죠. 14만 4천. 또 하나는 우리가 환란에 들어가야 한다. 환란을 통과해야 한다. 이것도 이단 교리예요. 성경에서는요. 잘못된 교리예요. 그런다고 해서 너 이단 그러지 말고 잘 타이르세요. 혹시 명절 때 만나가지고 얘기하면 아, 성경에 이렇게 돼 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이죠. 이런 거 보여주면서 우리는 어둠에 들어가지 않는다. 진화론 얘기하는 거예요. 뭐 유인원이 인류의 조상이다. 지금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엄격하게 빅뱅 이론, 목사들 빅뱅 이론 말한 것도 그것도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엿새 창조, 엿새예요. 딱 엿새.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예수님이 피조물이다. 이제 낳았다 했으니까 낳았다. 그건 속했다는 뜻이에요. 어떤 그룹에 속했다, 낳았다. 이건 또 제가 또 많이 했었어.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안 계셨다. 마리아의 몸에 나올 때부터 예수님이 있다. 아니, 그 이전에 하나님으로 계셨었다니까. 이게 지금 다 이단들이에요. 이단 사이비들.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이만희나 정명석이나 박태선이나 다 그래서 이단 사이비예요. 예수님 아직 안 오셨어요. 그런데 자기가 재칭 재림 예수라고는 구인회, 또 요새 그 뭡니까, 어떤 그 40대 청년 하나 그 고향 저 누굽니까, 동탄 경찰서 좀 조사받고 있죠. 50, 60억 땡긴 사람, 헌금으로 갈취한 사람, 그런 사람들 다 이단 사이비. 또 뭐예요? 우리 매일 말씀 TV 성경을 압니다. 성경을 비교적 많이 알아요. 저하고 같이 공부했어요. 근데 성경을 꼭 알아야 구원받는다. 아니에요. 성 말씀을 알아서 자라나가는 거예요. 어린아이에서 자라나갈 뿐이지 말씀을 모르면 구원받지 못한다. 그건 신천지들이 하는 얘기, 이단들이 하는 얘기. 또 하나는 뭐예요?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다. 이런 거냐. 몰문교예요. 내가 나중에 신이 된다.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우리가 부활을 했지만, 응? 그런 얘기, 그런 것도 성경적이지 않다. 우리 그 귀신은 성경에 없습니다. 귀신은 성경에 없어요. 악한 영. 마귀가 속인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삼촌이나 여러분의 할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어. 올 수가 없어. 그런데 그 사람의 모습으로 와가지고 여러분을 꼬이기 위해서 속여. 자꾸 귀신 귀신 한 사람들은 그건 성경에 문제가 있다. 아까 신인합일이에요. 신인합일. 로봇이 합체가 되는 거. 그러니까 나한테 예수님의 영이 오면은 나는 나요. 나인데 예수님이 오셔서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이지 내가 합체가 돼가지고 이만희가 하는 얘기 아니에요. 자기 안에 예수의 영이 왔는데 자기만 왔다는 거. 그건 뭐 로봇 합쳐? 철수하고 영이 오고 합치면 누가 영이요 철수야. 그 다음에 죄는 뭐 죄라. 주님께서 우리 죄는 뭐예요? 나를 믿지 않은 게 죄다. 요한복음 16장 9절이에요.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죄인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나쁜 짓 하면 죄고 그런 것은 세상적인 입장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 지옥 가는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은 죄다. 또 그렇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살고 선을 행하며 구원받는다. 그건 이교도들이에요. 설령 아무리 죄를 많이 졌어도 세리나 아담의 그 창녀가 나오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거.
그 다음에 아까 육체로 영생한다는 거, 이 땅에 안 죽고 계속 이만희가 지금 90 몇 살입니까? 90 한 서너 살 먹었습니까? 안 죽고 산다는 거. 이만희 신자 좀 있으면 조사받으러 갈 거야. 아마 경찰서. 검찰청 조사받으러 갈 건데 육체 영생한다는 거. 안 죽고 그건 다 이단 교리예요. 다 지금 신천지 사람 죽잖아. 내가 아는 사람 몇 명 죽었어요. 내가 이단 상담을 하니까 알죠, 그 사람들을. 응? 그 다음에 아까 특히 저도 이렇게 성경을 가르치고 있지만, 응? 성경을 모르면, 계시록을 모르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건 신천지가 하는 말이에요. 또 하나는 뭐예요? 율법을 지켜야 한다. 자기도 못 지켜. 613가지. 한국교회 지금 많잖아. 율법 지켜. 율법 지키라고 하는 거. 저 십계명 갖다 써붙여놓고. 어? 십계명이 나쁜 건 아니에요. 아, 지키면 좋지. 어? 그러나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영적 간음도 간음이고 도적질은 뭐예요? 탐욕 부리는 거, 욕심 부리는 것도 탐욕, 그 도적질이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라는 거. 여러분이 혹시 이번 명절 연휴 때 이런 얘기를 하다가 되면은 여러분이 알면은 아, 저 사람 아직 말씀을 모르는구나 이런 정도로 놔도, 그러나 혹시 말씀을 잘 아는 사람 같이 와가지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은 상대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상대하지 마. 그 사람은 신천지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교회거나 여호와의 증인이거나 그런 자들이니까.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삽시다.